아이즈원의 이채원처럼 춤 잘 추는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.
작곡가랑 피아니스트요.
배우랑 피아니스트인데 음, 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
저는 유치원 선생님이요.
군인이요.
복싱 선수입니다.
어, 저는 수달사육사랑 피아니스트, 그리고 동물보호사, 어, 의사?
생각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. 음, 지금 당장은 어디든 취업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음, 꿈이요? 잘 모르겠어요.
하고 싶은 거랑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일인 것 같아서 지금 당장 꿈은 없어요. 그냥 취업하고 싶어요.
경력단절 여성부터 청년구직자, 중장년층 등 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의 취업 취약계층에게 맞춤형 취업 상담과 업무 경험이나 직업훈련 등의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또한 구직 활동 시 겪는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일 유형의 경우 최대 삼백만 원까지 구직 촉진 수당이 지급됩니다. 당신이 가장 빛날 내일을 위해 국민취업지원제도가 함께합니다.